안녕하세요. 오늘 소개시켜 드릴 곳은요, 정말 흔하지 않은 귀한 매물 토지를 소개시켜 드릴 거예요. 여기에 장점은 계획관리지역이어서 식당이나 카페를 꿈꾸시는 분들께 적극 추천해 드리고 싶고요. 특히 4차선 도로변에 접해 있기 때문에 여기다 멋지게, 저는 개인적으로 멋지게 카페를 꾸미셔도 좋겠고, 아니면 음식을 잘 하시는 분이라면 식당을 하셔도 정말 대박이 나는 그런 자리인 것 같습니다. 풍경까지 또 멋지기 때문에 여기다가 상가를 멋지게 지으셔서 대박 나는 자리로 한번 만들어 보실 분들, 투자 가치로도 아주 최고인 이 멋진 곳 놓치지 마시고요. 서둘러 오세요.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
안녕하세요. 강화도 대표부동산 마당발 부동산입니다. 자, 오늘은 제가 불은면에 있는 정말 귀한 토지, 1년에 한 번 나올까 말까 한 정말 귀한 토지가 있어서 나와봤고요. 자, 왜 귀한지는 천천히 말씀드리도록 하고요. 자, 일단 여기 현장에 나와보니까 당연히 단점은 없습니다. 여기는 뭐 워낙 귀한 토지이기 때문에 일단 여기 첫 번째 장점은 입지입니다. 여기가 강화, 남단, 북단 딱 중앙 가로를 지르는 왕복 4차선 도로입니다. 그래서 도로 이름도 중앙로고요. 강화에서는 왕복 4차선 도로가 여기밖에 없습니다. 딱 중앙로. 그런데 이 중앙로 4차선 도로변에 딱 접해 있는 계획관리지역이라는 거. 일단 뭐 워낙 장점이 많지만 여기가 제일 큰 장점은 왕복 4차선 도로에 접해 있으면서 여기가 행정의 메카로 조성 중에 있고요. 이미 뭐 농어촌 기술센터, 선거관리위원회, 그 다음에 소방서, 뭐 안양대, 교육청까지 다 들어와 있습니다. 뭐 지금 현재 이전이 남아 있는 거는 강화경찰서하고 강화군청만 이전이 남아 있고요. 뭐 언제 뭐 딱 정해지는 않았지만 궁극적으로는 이쪽으로 다 들어올 예정입니다. 실제로 지금 강화군청과 안양대가 현재 소송 진행 중에 있고요. 지금 벌써 2020년도부터 소송을 했는데 제가 알기로는 작년 7월경에 이미 강화군청에서 승소를 했습니다. 아마 이제 2심과 대법원 서류심사만 남았는데 뭐 앞으로 한 1, 2년 안에는 완결이 될 거라고 보고요. 그렇게 되면은 제가 봤을 때는 강화군청이 전체는 못 들어오더라도 아마 일부분은 이 안양대 쪽으로 이전이 될 확률이 굉장히 많습니다. 어쨌든 투자 가치로서는 굉장히 어마어마한 토지이기 때문에 이쪽 주변에 찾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사실은 근데 1년에 하나도 나올까 말까 한 토지입니다. 또 워낙 왕복 4차선 도로변에 계획관리지역은 또 카페나 식당 뭘 해도 다 되는 지역이고요. 또 만약에 이제 강화군청이 들어오게 되면 여기는 뭐 뭔가 식당이라든가 뭐 설계사무실 뭐 어쨌든 굉장히 투자 가치가 최고라는 거, 무궁무진하다는 걸 말씀드리고 싶고요. 일단은 두 번째 장점은 뭐 여기가 왕복 4차선 도로이기 때문에 여기는 광역버스가 다 다닌다는 거. 물론 제일 큰 호재는 저희 사무실에 가깝다는 거. 자, 세 번째 장점은 여기가 안양대가 또 안양대가 뭐 강화군청에 들어설 예정이지만 여기 도보로 딱 10분 안에 안양대가 바로 있고요. 또 주변에 교육청, 네, 교육청도 있고 선거관리위원회가 농업기술센터까지 도보 10분 거리로 모든 관공서를 이용할 수 있다는 게 아주 큰 장점입니다. 참 워낙 장점이 많지만 제일 큰 장점은 이미 첫 번째로 이미 다 말씀드렸고요. 일단 여기가 계획관리지역이고, 네, 건폐율 40%, 네, 용적률 100%로 무얼 지어도 다 가능한 토지라는 걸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물론 여기에 당연히 건축 허가를 내게 되면, 네, 배수로 구거도 다 접해 있어서 건축 허가 내는 데는 아무 지정이 없다는 거. 자, 일단 또 마지막 장점은 또 여기가, 네, 혈구산이 바로 배후에 쫙 펼쳐져 있습니다. 그래서 네, 배산이고요. 이쪽이 더 큰 도로에 접해 있어서 뭘 하셔도 굉장히, 네, 장점이 많습니다. 일단 저 마지막 이 정말 마지막 최고의 장점은 가격입니다. 여기가 제가 보통 작년, 재작년까지 이 도로 쪽으로 나오게 되면 최고 급매가 180, 보통 이제 200 정도의 이제 매매가 됐고요. 아마 최근에 매매된 게 200에 매매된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근데 여기가, 네, 평당 176만 원에, 네, 총 255평 4억 5천에 깔끔하게 끊었다는 거. 정말 투자 목적으로 그냥 5년, 10년이고 놔두면 옛날부터 땅을 볼 줄 모르면 그냥 대로변 옆에 땅을 사라고 했던 말이 있습니다. 여기는 왕복 4차선 도로변에 워낙 호재가 많은 땅입니다. 무조건 장기적으로 묶어 두셔도 좋을 것 같은 토지. 자, 일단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요. 자, 드론을 띄워서 주변 환경을 보고 한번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시면 네, 여기가 왕복 4차선 도로변에 딱 접해 있고요. 자, 보시면 예, 가장 큰 장점이 또 땅 모양입니다. 땅이 정사각형보다 도로변에 있는 토지는 이렇게 도로를 따라서 길게 접해 있는 게 아주 특 A급 토지입니다. 그래야 주차장도 아주 널널하고요. 또 진입로와 또 이렇게 퇴로를 양쪽으로 네, 진입로와 출구를 두 개를 낼 수가 있어서 나중에 편의점이나 식당, 카페를 해도 네, 주차장과 차량들이 혼선이 없다는 거. 자, 경계는 뭐 딱 정해져 있어요. 보시면은 경계도 너무 명확한데, 자, 여기도 자, 보시면은 네, 이렇게 배수로가 다 도로에 다 접해 있습니다. 그래서 건축 허가 내는데 전혀 지장 없고요. 자, 이렇게 경계는 옆집에서 이미 이렇게 펜스를 다 쳐놨습니다. 자, 펜스하고 쭉 해서 저기 법면 쪽과 아까 보시면 예, 그냥 딱 저쪽에도 펜스가 쳐져 있어요. 자기 땅에. 그래서 네, 경계는 굉장히 확실하다는 거. 자, 뭐 배수로 또 특히 여기 도로가 통행량이 굉장히 많습니다. 여기가 외포리항이나 이 석모도, 예, 관광지로면 석모도까지 차량으로 5분에서 10분 안에, 외포리는 5분, 예, 석모도 10분 안에 다 갑니다. 그래서 예, 통행량도 굉장히 많은 지역이고요. 또 특히 외포리 같은 경우는 또 케이블카, 석모도까지 이어지는 케이블카 공사가 한창이기 때문에 차후에도 네, 굉장히 투자 가치가 높다는 거. 어쨌든 이 토지는 예, 무얼 해도 되는 그런 토지입니다. 자, 앞으로 투자 가치로도 최고고요. 자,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